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드래곤볼 레전드 오랜만에 이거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새로 나왔습니다. 샴파, 바도스 둘 다 스파키 새로 나왔고, 자, 불베가 이 주년 이벤트 이후에 처음 복각을 했네요. 어, 빠꽁이도 오랜만에 들어가 있고 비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도전해 볼 테고요. 어, 그 전에 뭐 이, 이, 이런 거 한번 가봐야지. 이거 안 돌렸습니다. 자, 아직까지 무과금으로 운영 중입니다. 만천까지 모았는데 어, 이제 슬슬 과금으로 좀 전환을 해볼까 합니다. 소과금으로. 어? 나오나요? 안 나오죠? 오케이. 이거는 저 젠카이 가서 다 끝내놨고 내꺼. 소과금으로 전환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역시나 제가 제일 지금 갖고 싶은 거는 빨강색 오반이거든요. 어, 젠카이 가서 왔죠. 그 레전더리 피니시 있는 그 친구가 뭐 워낙 진짜 뭐 넘사벽으로 제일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상위권으로 올라가면은 어, 상대하기가 너무 벅차더라고요. 제가 무과금으로 운영 중인 캐릭터들로는 어, 빡세서. 그리고 좀 더 재밌는 영상 제공을 위해서 어느 정도 소과금을 해서 젠카이 가서 좀 뚫어주고 해가지고요, 하면 재밌는 영상을 좀 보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뭐 버도 젠카이 각성이라든지, 아, 이 친구도 그렇고 워낙 좋거든요 지금. 음, 지금 다 아직 하나도 개방을 못했습니다만, 무과금 분들은 저 제가 잘 알죠. 지금까지 무과, 무과금 운영 중이니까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저 젠카이 각성의 시간의 결정을 쓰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무과금은. 그래서 뭐 공짜들 빼고는 못 해주고 있었는데 한번 시도해 보겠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요. 아직까지는 무과금입니다. 만천 개. 이거 안, 이거 저 뭐냐, 이거 안 돌렸습니다. 한 번도. 우리 강아지들은. 자, 보면은 뭐 또 똑같아요. 스텝 일에 저 뭐냐, 뭐 한 개 주고 티켓. 저번에 나왔던 저 로제 있죠? 로제랑 어, 그사멘 일, 이, 오 때와 비슷합니다. 가다가 뭐 그 새로운 캐릭터 확률 두 배 똑같은 것 같고요. 스텝 세븐도 공짜 뭐 똑같은 것 같은데 뭐 두 사이클 정도씩 돌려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불베나 빠꽁이나 지금 삼성이고 비루스는 사성으로 기억합니다. 한번 일단 가보도록 하죠. 두 사이클 정도만 돌려볼게요. 어, 그 다음에 소과금을 해서 다음 기회에 저 오공쓰리라든지 보도 젠카이 가서 시켜준 다음에 놀면 좋을 것 같은데.
オラが相手だ。
오, 이거 무슨 다섯 개가 떨어지고 눈산 나왔네? 얼마 안 나오는데 캐릭터. 자, 요즘에 뭐 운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스파키 확정! 저 황금글씨. 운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는데 이어지는지 보겠습니다.
やべ。
이거는 시간 돌리기인가? 와, 아우, 쓰리군요. 류켄! 시간 돌리기는 아니었습니다만. 어, 좋습니다. 시작 좋아요. 누가 나올지 과연?
어, 이거는 익스트림이고
私の気を任せてもらおう。
마지막 세 명 아닌가? 오케이, 누굽니까?
神に 挑む。
어, 이거는 노랑색 오곤 블랙이네요. <laughs> 관계없는 친구 전혀. 어, 이 친구는 저 일 단계까지 젠카이각성 되어 있습니다. 무과금 분들도 가능하죠. 일 단계까지는. 예전에 시켜줬는데 많이 안 쓰이는 친구고요. 오케이, 뭐 나쁘지 않네. 시작은. 기분은 좋네요. 가자. 다, 아, 안타깝게도 이 뽑기에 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빨간색 오바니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돌리기 좀 그렇긴 한데 글쎄요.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그래도 두 사이클 정도는 해볼 생각입니다.
俺は怒った。
좋아요. 다섯 개 떨어지고 첫 사이인 오공.
はっ。
어, 보독이나 트랙이는 안 나왔고요.
オラの全力 だ。
어, 잡아당긴 작은 글씨.
負けっか。
비겼네요. 저 샴파랑 바도스 뭐 나쁘지 않아 보이던데, 또 신애기를 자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좋은 서포터라고 해야 됩니까?
俺が頑張らないと。
좋은 캐릭터들이 나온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이거 모두 익스트림이구나.
さあ 来やがれ。
売られた喧嘩はか
자, 누가 나올지. 캬! 셀주니어.
売られた喧嘩は買うし。
오케이. 자, 다섯 명이었군요. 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티켓 또 하나 받았고, 어, 칠백 개로 십 연속 가보도록 하죠. 아직까지는 좀 그렇게, 어, 썩 좋은 결과는 아니죠? 가보자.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오케이. 근둔 날라가고, 근둔만 날아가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만 대부분 스파킹 확정 연출이랑 같이 나오더라고요.
あえい、
오케이, 배터리인 거 좋고요. 스파킹이 유력하네. 최소 한 명.
オラの全力だ。
가자. 어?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베지터 나오나? 안 나오는데?
やべ。
쓰리가 나오나 또?
うわ
力を貸しま しょう。
오! 시간 돌리기! 오랜만에 보네요. 시카라오 가시마시오. 이것도 스파킹 두 장 이상 확정으로 알고 있거든요.
そこだ。
블루 나왔죠, 그쵸?
アメアメ。
이게 신캐 확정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 이런 거 보면 레전드 너무 재밌어요, 레전드가. 자, 두 장 이상은 확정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과연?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クーラ機構戦 隊。
쿠라 키코 센타이 기갑전대.
命知らずのバカ。
아, 오바니는 빨리 젠카각성 시켜줘야 되는데.
もう少し期待していたんだがね。
어? 이거는 새로운 파이코왕이 아닌가요? new가 안 뜨네?
任せておけ。
아, 그 빨간색인가 보네. 이 주년 때 나왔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예전에 이성 있습니다. 하나 한번 뽑은 적 있었던 것 같아. 한 명 더.
どうしてもやるん だな。
오, 빠꽁이다. 오케이.
なら手加減しねえぞ。
대가게 신에서 안 봐주겠다. 빠꽁 기분 좋네요. 아, 지금 삼성인가 그럴 텐데 언젠간 빠꽁이도 젠카이
本気。
手 間かけさせやがって。
가서 오지 않을까요? 저 오반이 왔듯이? 아무튼 이번에 오바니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 빠꽁 오랜만에, 아, 사성까지 갔네. 이제 좋습니다. 자, 빠꽁 사성은 크네요.
파이크황이 삼성이 됐고, 빨간색 맞지 않나 이 친구? 이 주년 때 나왔던 친구? 두 번째 뽑기에서 보자 한번. 어, 맞죠, 빨간색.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이 오바니 같은 경우는 좋은 게 젠카이 각성 메달을 공짜로 얻을 수가 있죠. 칠천 개 모아놨습니다. 그, 어, 초식원 러쉬를 돌면서 얻을 수 있는 그 메달로 어, 칠천 개까지 공짜로 얻을 수가 있어요.
お めえをぎゅっ
그래서 젠카이 각성 메달은 다 모아놨습니다. 오바니 거. 칠성만 대주면 되는데 제가 아직 그 사성이라서 못 쓰고 있습니다, 오바니를.
くぞ。
자, 근두 날아간 것 같았는데. 오케이, 스파킹 확정. 다만 뭐 신캐 확정 그 연출은 안 나오고 있죠. 뭐 트랭이라든지 보독은 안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가보자. 어, 뭐 기류 특전대 가끔 씁니다, 아직까지. 저 피브이피 돌 때 피브이피.
本気で
자, 누가 나올지.
くたばりな。
이거 다음이 저 스파킹 저 신, 신규 캐릭 두 배
少しは骨のあ
どうやって殺そっかな。
확정인가? 도야떼 걸어서 가라.
所詮俺の敵では ない。
이것도 저 극까지 들어가서 아니 죄송합니다. 젠카이 가서 다 끝내놨습니다. 이거 안 나와.
邪魔をするなら。
쌍기야 눈이 오랜만이고 마지막 한 명 나오네요?
無駄な抵抗。
마지막 한 명인 것 같은데? 어, 지금 뉴다. 스파 카이오켄! 이 친구 초록색인데 이 친구도 저, 저 뭐냐 고수분들 자주 쓰시더라고요.
無理しち ゃ。
다만 저는 이제 드디어 획, 첫 획득입니다. 어, 신캐는 안 나오고 있고. 저 오공 패밀리가 또 워낙 강력하지 않습니까? 저 제가 몇 번 말씀드린 빨간색 오바니가 또 오공 족보에 들어가니까 손오공의 가족 댁에 일단 뭐 오바니가 들어가는 데가 다 강력합니다. 이거 다 새로운 캐릭터 출연하는 곱하기 이거든요. 여기서 큽니다. 스파킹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잘 나와야 할 텐데 스파킹이. 그러면 좀 기쁠 텐데 기분이. 스파킹 확정은 아니라서.
オラが相手だ。
아, 불길하다. 이게 신캐 확률 두 배면 뭐 하겠습니까? 저 스파킹이 나와줘야지. 아, 완전 당한 느낌이네. 글쎄요.
くぞ。
잡아당겨라 큰 글씨. 당하는 느낌인데? 어, 빅이네요. 아, 차라리 당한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저 승급 있지 않습니까? 어, 히어로 나오는 듯 하면서 스파킹, 익스트림 나오는 듯 하면서 스파킹.
殺しちゃう ぞ。
그런 게 있을 텐데 전혀 없어 보이네 지금은.
ふん。か。
그러니까 이거 뭐 신규 캐릭터 확률 두 배면 뭐 하겠습니까? 스파킹이 안 나오는데.
みんなのためにやるわ。
마이치 오랜만이고.
仕方ないですね。
신캐 뭐 들어갑니까 신캐는?
愛の一 撃お見舞いしてやっちゃうわ。
오, 이거는 이번에 나온, 오늘 새로 나온 로즈네요. 익스트림.
無駄な抵抗。
아까 봤고. 저 익스트림 뭐 신캐 나오긴 했네.
どうやって殺そっかな。
확률 두 배니까. 그쵸?
邪魔をす るなら。
어, 장기하더니 갑자기 여전사가 많이 나오네. 여전사 태그가 걸스로 바뀌었죠? 오늘부터인가요? 걸스 태그로 바뀐다고 왔는데 이름, 이름만 바뀌는 거죠. 이름만. 안타깝습니다. 신캐는 안 나오고 있어요.
어, 파란색 버프, 버프 많이 해주네. 자, 이제 육, 스텝 육이 천 개로 십 연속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빨간색 오바니를 최우선적으로 젠카이 각성 다 시켜줘야 되고, 저 칠성 만들어야 되고, 빡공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 어, 버독이랑 오공삼 저 보라색 젠카이 각성 해줘야 될 것 같고, 베지터도 아직 열려있더라고요.
お めえをぶっ倒す。
내일까지인 것 같은데 열어줘야 될 것 같은데 돈 많이 들겠네 돈이.
くぞ。
오, 스파킹 확정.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このフリーザが
자, 이거는 뭐 신캐 확정 여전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연출이.
オラ に任せろ。
아까 저 위스를 오랜만에 보니까 멋있었는데.
俺
누굽니까?
神
아, 이거 뭐야? 아, 참 별로 안 쓰는 친구 나오니까 뭐라 할 말이 없네요.
届きどうやって殺そ っかな。
어, 이 친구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익스트림 친구들이 아까 보셨지만은 제트 능력이 좋은 친구들이 많아요.
せいぜい楽 しませて。お前の生態
어, 빨강색의 인조인간 십삼 호 같은 경우는 저 빨강색의 버프 엄청 주거든요.
ビビっている ようだな。
그래서 오반이 쓰시는 분들이 데리고 다니, 다니시더라고요.
あんたなんか やっつけてやるんだ。
제트 능력 얻으려고.
油断ならんぞ。
저거 하나 나오려고.
ファイト。おう。
파이터! 오! 아쉽네. 저, 저 오공 블랙은 별로 그닥인데. 자, 뭐 애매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공짜죠? 엄밀히 말하면 두 사이클까지가 아니구나. 제가 돌리는 게. 저 티켓을 열 장 만들 정도면 되니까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다만 소과금으로 전환을 하면은 여러가지 메리트 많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아무것도 안 날라갔고, 뭐 레전드 영상으로 더 올릴 수 있다는 얘기니까. 소과금 전환은.
オラの全力だ。
이거는 뭡니까? 아무것도 없네, 연출이.
負けっか。
이거야말로 승급이 한번 나오나요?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진짜 아무것도 아닌 히어로 열 명일 수도 있고.
オラに任せろ。
승급 한 명 한번 나올 만한데?
お前の力はそんなものか。
안 나옵니까?
手間かけさせやがっ。
그러고 보니까 블루 베지트는 전혀 안 나오네요, 지금.
かっこいいっす。
저 에스에스, 에스에스알에 죄송합니다.
お前の力はそんな もの か。
스파킹 자체가 안 나오고 있네, 지금. 아까 빠꽁 하나 나온 게 기적 같은데, 진짜.
援護する。
야, 진짜 all 히어로인가요, 마지막은?
行きますよ。
<laughs> 익스트림.
これが最大最強。
야, 이거 너무하네. 이런 게 있어가지고 사실은 진짜 현질하기가 좀 그래요. <laughs> 레전드는 안타깝게. 다만 좀 소과, 소과금으로 전환해볼까 합니다. 자, 지금 일곱 장이 있으니까는 세 장만 더 얻으면 되니까 일단은 삼, 사까지 한번 가볼까요? 음. 그 다음에 한번 간 좀 보자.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또 세 개 떨어졌고요. 뭐 전혀 연출이 없네요. 저 위스 이후에. 초반에도 좋았던 것 같은데.
オラの全力だ。
속상에 보냈고. 어, 지능각인데 베지터 나오나?
やべ。
안 나오네요. 요거 나와라. 야, 이거 오랜만에 또 개 마인 것 같은데.
仕方ねえな。
さんじゃ
뭐 샴파나 바도스는 legendary finish는 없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얻어놓으면은 저 아이템으로 저 뭐냐 육성을 시킬 수는 있으니까.
あんまり地球人をなめ。私の清か。貴様らには絶対。お前のせい。
자, 어떻게 됩니까 이게?
平和を守るため。
아무것도 없네요?
お前の力はそかなりのエネルギー。
승급도 없네? 음, 전혀 없네요.
これが最 大。
아까 봤고. 야, 이거 뭡니까? 전혀 없네. 전혀 안 나오네. 자, 일단 그리고 한 번 더, 어, 천 개로 사 연속. 오케이. 그 다음에 역시나 매번 하듯이 모험 돌면서 저 받은 아이템으로 티켓 받을 수 있더라고요.
オラが相手だ。
오케이, 더 발표 날라왔고.
うわ
스파킹은 확정이네요.
っはっ
가보자.
えい。
오케이, 오랜만에 배 때리고. 신캐 확정은 요즘에 안 나오네요, 연출이.
行くぞ。
불쌍히 변했고. 오오!
何？お お、そ、そんな。
드디어 나왔다. 브로리 등장!
行くぞ。
그리고 합체! 이걸 드디어 영상으로 찍는군요.
よっしゃ
야, 개간지. 불배.
少し本気出すか。
이거는 legendary finishing이 있는 캐릭터가 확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ほらよっと。
이 연출은. 개간지네 진짜. 이거를 영상으로 찍을 수 있게 돼서 다행입니다. 자, legendary finish가 있는 친구 한 명은 확정이에요.
もう 容赦しないわよ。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자, 누가 나올지. 불배 아니면 빠꽁이 좋은데 뭐 비루스로 좋긴 한데 요즘 잘 안 쓰이니깐요.
スーパー太陽拳。
이거는 아마 관계 없을 겁니다. 아마 한 명 더 나올 거예요. 최소한. 그치?
僕に 挑むとは随分自信家だね。
아, 비루스네 하필이면. 비루스 젠카이 각성 아직 일 단계밖에 안 돼 있는데 뭐 기회가 되면 시켜줘야겠다.
俺の力を侮ったな。
그래도 일단 저 개화고 오공도 기쁩니다.
食らいやがれ。
말씀드린 대로 고, 고수분들 많이 쓰시더라고요.
もう少し期待して いた んだがね。
아, 왜 너가 너가 나오냐 팔코왕. 신캐는 안 나오네요.
私のかっこよさ。
스파킹 갑자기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한 번 더 돌려야 되니까 더 돌려야 되나? 야, 그래도 저 기분 <laughs> 개인적으로 기쁜 거는 저 브로리랑 불배가 나온 연출을 어 육성까지 갔네 비루스.
これが最大 最強の。
이제 한 명만 더 나오면은 젠카이 각성 가능이네요. 다만 지금 뽑기가 안 열려있기 때문에 비루스는 시도는 못합니다. 막 신애기 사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 기본 중에 기본이죠. 저 비루스가 젠카이 각성이 많이 열려있어야 굉장히 쓸만한데 저는 이제 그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한데 육성 기쁘긴 하네요. 일단 음, 한 명만 더 나오면 칠성이구나. 자, 일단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어, 한번 해보자. 자, 신캐는 한 명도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이거 저 퍼센트 보면은 신캐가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합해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이 점 오 퍼센트. 어, 그 다음에 legendary finish 없는 친구 엘, 엘 캐릭터 말고는 다 오 퍼센트씩이거든요. 한번 가보죠. 워낙 스파킹 숫자가 많아서 좀 애매하긴 한데 아까 연출 정말 기쁩니다. 영상으로 제가 어, 찍을 수 있어서 기쁘고요.
おめえをぶっ倒す。
음. 어, 나왔다. 신캐다. 역시나 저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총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보는 트레이닝 연출.
受けてみろ。
이거는 이제 바도스나 어, 샴파 중에 한 명이 나올 겁니다.
どう ぞ。マリック砲。
막판에 갑자기 연출이 좋네요. <laughs> 프리저 흑역사. 누굽니까?
破壊神の恐ろしさをたっぷり教えてやるぜ。
오케이. 좋습니다. 샴파 나와줬습니다. 일단은 뭐 소개의 목적은 달성이네요. 어, 여기서 샴파 또는 바도스 한 명도 나와주면 좋을 텐데, 아, 글쎄요. 어떻게 될지. 이번엔 저 뭐냐, 버독 연출 안 나올까?
おめえはオラに 勝てねえ。
또 금조 날라가고. 자, 트랭이는 물 건너 갔고요. 나와라 버독.
はっ。
버독 안 나왔고 안타깝네. 이상한 애 나올 것 같은데 이거.
オラの全力だ。ああ、
이상한 애 나오는 거 아닙니까? 졌나요?
やべ。
베지터다.
何をしているカカロット。
완전 애매한 친구 나올 것 같습니다.
キュ ー ベジータ。
일단 뭐 샴파로 만족을 해야 되나?
しぐしょ。
오케이. 누굽니까?
特別 に稽古をつけてあげましょう。
오, 뭐야! 야, 이게 이렇게 되나요? 전혀 기대 안 하는 연출에서 바도스가 나오네? 뭐 결과 오케이 아닙니까 이거는? 일단 신캐 두 명 얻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결과입니다. 물론 이 불배가 안 나왔습니다. 지금 삼성이라서 뭐 나쁘지 않거든요. 어, 이 친구들 지금 이성이니까 오늘 나와서 저 Z 파워 아이템 매겨가지고 삼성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고요. 빠꽁도 한 명 나와셨고 일단 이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 말씀을 드린 대로 이건 시도 안 했고 이것도 시도 안 했습니다. 어, 뭐냐, 이거 이거 돌려보고 싶어요. 이거 돌려볼 거고요. 이것도 돌려볼 거고요. 어, 이건 아직 칠성이 안 돼 있고 이거 지금 고민 중입니다. 내일까지라서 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공짜입니다. 많은 부탁드리겠고요. 어, 바도스랑 샴파 쓰, 쓰는 거 안 올려볼 수가 없겠죠. 조만간 육성을 해가지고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영상 못 올린 저 오공블랙도 못 올렸는데 같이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기대해 주시고요. 어, 소과금으로 한번 전화를 해볼까 합니다. 젠카에 가서 내 친구들 많이 써볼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들 어, 최소한의 시간의 결정으로 게이트 보시 바라고 어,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공짜입니다. 많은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뽑기하신 분들 최소한의 시간의 결정으로 게이트 보시 바라고 비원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길드 자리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물러날게요. 감사합니다.